안녕하십니까? 세계사이버대학교 박윤숙입니다. 우리 인간은 태어나서 어려서 어, 양육을 받고 또 학교를 가고 청소년기가 되고 그리고 청년이 되고 그리고 어, 결혼해서 살다가 또 중년이 되고 또 나이 들어서 노년기가 됩니다. 이렇게 개인이 발달 주기가 있듯이 우리가 속해 있는 이 가족도 발달 주기가 있습니다. 일정한 가족의 발달 주기마다 가족은 어떤 과제를 직면하게 되는데 그 과제를 잘 이행해야만 가족의 변화에 따라서 우리가 잘 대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독립 및 결혼기 가족에 대해서 그 가족 생활에서는 어떤 것이 과제이고 어, 그 과제를 잘 해결해 나가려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나, 이런 준비 차원에서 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그 독립기 및 결혼기 가족, 그리고 자녀 양육기 가족, 중년기 가족, 노년기 가족, 발달 단계에 따라서 이렇게 네 가지로 가족의 유형을 알아보고 그리고 그 각각의 가족생활 주기에서 어떤 과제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가족생활 주기는 가족생활에서 발생하는 예측 가능한 위기를 미리 이해하는 이론적인 틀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발달 단계에 따라서 고유하고 특정한 과업이 무엇인지 알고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어, 관점의 유용성을 다시 보시면 가족생활 주기마다 직면하게 될 고유한 이슈나 과업을 파악하게 되고 가족이 전 생애에 걸쳐 경험하게 될 위기 유형을 이해하게 됩니다. 그리고 특정 발달 단계에서 발생하는 문제가 왜 발생하는지 그것을 규명하고, 그래서 가족 위기와 관련해서 어려움에 압도되어 있는 가족들에게 필요한 지식이나 전략 등을 어, 제공해 줍니다. 독립 및 결혼기 가족, 어, 개인이 성장해서 그 미혼 자녀가 원 가족을 떠나서 결혼을 하기 이전 독립기, 그리고 결혼을 하고 나서 자녀를 낳기 이전에 그 시기죠. 신혼까지가 어, 이 가족에 속할 텐데요. 이 독립된 성인은 직업세계 그리고 이성관계에서 정체감을 확립해야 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리고 독립된 성인은 결혼 생활을 전제 조건으로 형성하는 시기인데, 결혼해서 또 부부가 된다는 것은 가장 복잡하고도 또 어려운 가족 전환 중에 하나로 부부의 공동 노력이 다양한 분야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결혼 전에, 어, 교제 기간이 여러분들은 얼마나 가졌습니까? 요새는 뭐 중매하는 경우는 거의, 거의 없겠습니다만은, 어, 결혼 전에, 어, 교제를 하면서 그 기간 동안 자꾸, 어, 상대방의 배우자를 탐색해 보는 거, 이런 것들이, 그런 시간들이 요새는 참으로 길어진 것 같습니다. 아마 탐색 기간뿐만 아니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너무나 바쁘기 때문에, 어, 어쩌면 그 교제 기간이 결혼을 맞지 못하고 계속 교제로 남아있는 시간이 길어지는 것 같습니다. 계속 배우자 간의 그 관계를 평가하면서 적합성을 검증하고 또 상호작용을 거-, 경험하느라고, 어, 이런, 어, 그 시기를 갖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초혼의 연령은 그래서 자꾸 상승하는데, 여기서 보다시피 육십 년대에는 여자가 스물한 살에 결혼했어요. 근데 이천삼 년에는 이십칠 세가 되고 지금은 삼십 세 넘어서 결혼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여성의 초혼이 계속 상승하는 이유는 교육 수준이 높아져서 여성들이 취업을 하여 일터로 나가고 또 교육을 받은 것을 이 사회에 환원하기, 하면서 그 자아 성취 욕구를 일에서 찾는 경향이 증가했기 때문이죠. 청년들의 높은 교육 욕구, 그리고 이것이 또 욕구는 있, 있고 또 교육은 받으나 그것이 또 취업으로 잘 연결되지 않을 때 계속 남아서, 어, 부모와 동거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모라토리엄 신드롬, 캥거루 세대, 뭐 트윅스터, 뭐 여러 가지 우리 사회에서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 있습니다. 어, 결혼은 안 하고 그 가정에 남아서 계속, 어, 살게 되는 것이죠. 그런, 어, 유형을 얘기하는 건데, 결혼 후에도 마찬가지죠. 부부 중심으로 생활하는, 어, 가족 형태가 증가하고, 그러니까 자녀를 낳지 않고, 어, 두 부부만, 어, 살면서 또 수입은 두 배로 갖고 더, 좀 더 풍요로운 생활을 해보자, 이런 풍조가, 어, 지금 많이 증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독립기에, 어, 원가족 자녀 위치에서 독립적인 성인 위치로의 이제 삶이 이동하는데요. 그 원가족, 그러니까 내가 부모 밑에서 살던, 어, 자녀로서 살던 그 가족에서 이제, 어, 독립해야 되는, 독립을 준비해야 되는 시기죠. 이때 독립기에 가장 중요한 과업이 첫 번째로 친밀한 연대감이다.
다른 사람과 친밀하게 함께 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들을 청년기에 키워야 된다는 것이죠. 또 성적 결합을 통해서 자신과 타인의 정체감을 어, 결합시켜보는 것, 이런 것들이 어, 요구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성 교제도 많이 해보고 또 여러 다양한 사람들과 사귀어 보면서 이 사람들이 또 앞으로 성인으로 어떻게 살아가는지 그런 것을 탐색해보고 그런 모델을 우리가 이제 경험해보는 시기겠죠. 과업의 두 번째는요, 성인 초기 생활구조의 안정과 지속. 이것은 뭘 얘기하나요? 어, 내가 결혼을 해서 살 수 있는 준비를 하기 위해서 집을 마련하거나 또는 직장을 마련하거나 어, 무언가 내가 성인으로서 살 수 있는 어, 기본 배경을 내가 갖추는 것을 얘기하겠죠. 그리고 그것이 안정되고 지속되어 갈 수 있도록 끊임없이 그 과제를 우리가 해결해야 된다는 거죠. 한번 공부한 것으로 또 끝나는 것도 아니죠. 또 계속 심화학습을 하고 또 재교육을 받으면서 나의 가진 지식과 경험과 이런 것들이 계속 업데이트되어서 이 사회에 뭔가 기여할 수 있는 자신으로 끊임없이 만들어가는 어, 그런 태도가 필요한 것이죠. 과업 세 번째는요, 사랑과 일에 대한 자율성과 애착이다. 그랬어요. 네. 사랑도 해야 되고 일도 해야 되고 상당히 청년기에는 갈등이 많습니다. 그렇죠? 요새는 어, 직업은 필수고 결혼은 선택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그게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결혼은 필수고 직업은 선택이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은 또 여성학자들이나 많이 어, 저에게 또 공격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저는 어, 우리가 많이 어, 큰 여유는 없어도 어, 배우자를 만나서 살아가면서 아이를 키우면서 어, 직업생활도 갖고 이런 이제 사회 구성원을 생산하는 일을 더 이상 이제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는 어, 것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우리가 숫자가 어, 인구가 점점 줄어들어서 상당히 걱정을 하고 있는데요. 어쩌면 프랑스보다도 한때는 또 더 출산율이 낮은, 낮게 내려가는 이런 상황을 보면서 미래의 이 사회는 누가 이루어갈까, 누가 만들어갈까, 누가 그 공간들을 채워갈까, 이런 걱정을 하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일도 좋지만 결코 결혼과 아이 낳는 일, 이것도 미루어서는 안 되겠고요. 그리고 온 가족들과 또 온 지역사회와 또 온 사회와 국가들이 모두 아이 낳아서 자녀를 양육하고 교육시키는데 남의 일이 아닌 내 일처럼 함께하는 그런 어, 사회가 됐으면 합니다.
자, 결혼기 가족, 부부가 되어서 이제 가족을 형성하죠. 이러면 어, 또다시 내가 혼자 성인으로 완전히 준비가 되었다고 생각하고 배우자를 선택해서 결혼을 했지만 그래도 또 다른 과제가 우리에겐 직면합니다. 어쩌면 인생은 살아있는 동안 늘 그 과제들이 파도처럼 밀려오죠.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나가면서 사는 것에 즐거움을 느껴야지만 어쩌면 인생이 편안하게 갈 수 있을 것이에요. 그 파도와 같은 과제들이 때로 힘들어지고 이렇다면은 어, 좌절스럽고 그래서 거기에서 머무른다면은 어, 우리의 인생도 어, 전체로 보면은 어, 상당히 어, 고통 속에 빠지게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자, 부부간의 새로운 관계를 수립하는 과제가 남아 있어요. 서로 다른 문화 속에서 어, 자라왔는데 한 번에 만나가지고 모든 것이 어, 다 맞을 수는 없어요. 또 요즘은 경제적인 풍요 때문에라도 또 너무나 편안하게 자라고 또 부모님들도 아주 현명하시고 지혜로우셔서 아이들에게 자율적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기회를 많이 주고 어, 그래서 훌륭하게 성장합니다. 그래서 자신에 대한 자긍심이 대단한데 어, 그 자긍심들이 자존심으로 때로는 어, 갈등하면서 어, 서로 충돌하고 이러는 경우를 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부간에 어, 그 서로 다른 문화에 대해서 사랑하면 우리 집에 이러이러한 것도 다 포함을 해줘야 돼 하면서 배우자에게 서로서로 어, 양가를 다니면서 그 문화를 익히고 그 문화를 존중하려는 이런 노력이 먼저 필요한 것이죠. 그것은 어, 부부가 될 수 있고 또 결혼, 사랑하는 사람이 결혼에 이르게 해주는 아주 기본적으로 해야 할 의무입니다. 그 다음에 확대 가족과의 관계를 재조정하기 그랬어요. 확대 가족. 이거는 뭘까요? 이때까지는 내가 원가족에서 살았지만 내 배우자의 가족까지도 어, 나의 가족으로 포함시키는 것이고, 그죠? 그래서 여성은 시댁을 이제 내 가족으로, 또 남성은 어, 처가를 내 가족으로 함께 포함시키는 거. 또 거기에 그에 딸린 또 친척, 친인척들까지도 어, 다 내 가족으로 포함하려는 어떤 그런 노력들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과업의 세 번째는 부모기에 대한 의사결정하기. 이것은 둘이 결혼하다가 어, 자녀 계획을 하는 것이죠. 어, 우리가 언제쯤 부모가 될까? 자, 아기는 일 년 후에 날까? 아니야. 너무나 어, 늦게 미룰 필요 없어. 어차피 날 거 빨리 나서 일찍 기르자. 뭐 이렇게 하고, 또 그 아이를 또 누가 돌봐주지? 우리가 둘이 다 어, 직장 생활을 하면 어, 찾아보는 거죠. 일 차적으로 어, 조부모를 탐색을 하는 거죠. 근데 조부모가 너무나 바쁘면 어때요? 또 다른 어, 친인척 가운데 아이를 돌봐줄 수 있는 분을 찾는 거. 그것도 안 되면 어, 가까이에 있는 뭐 유치원을 보낸다든지 뭐 유아원을 보낸다든지 아니면 어, 사람이 집으로 와서 아기를 돌본다든지 그런 계획을 철저히 해야 되고 그에 따른 경제적인 비용도 어, 산출하면서 해야 되겠죠. 그러나 여러분 그 경제적인 어, 비용까지 너무나 넉넉하게 잡았다가 그 비용이 안 된다고 아기 낳는 일을 미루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없으면 없는 대로 어, 열심히 키우는 거 상당히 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자, 결혼기 가족을 위해서는 그럼 어, 어떤 어, 도움을 줄 수 있겠느냐. 우리가 어, 홀로 어, 살다가 성인으로서 그 배우자와 또 일터와 어, 조화롭게 하는 거, 또 결혼기에서 서로 다른 문화에서 살아온 성인끼리 만나서 살아갈 때 서로의 문화를 인정하고 서로의 어, 양가 친척들을 어, 확대 가족으로서 받아들이는 거, 이런 것들이 다 필요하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데서 만약에 충돌이 나고 서로에게 의견이 달라서 어, 고민에 빠졌을 때는 우리가 가족 상담을 요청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전국에 많은 건강가정센터도 지금 마련되어 있고 또 지역사회 복지관에도 있고 또 일반적으로 가족 상담실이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찾아서 문을 두드려서 어, 문, 가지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가서 상담을 받을 때는 그 원 가족을 포함해서 내가 처음에 자라온 원 가족을 포함해서 전체 가족 체계, 어, 나와 새로운 배우자, 새로운 배우자의 부모, 형제, 또 그의 친인척들, 이런 모든 것을 다 포함해서 우리가 상담을 어, 의뢰할 수 있겠죠. 어, 나 혼자 지금 슬퍼요, 어째요, 이게 아니라 누구와의 관계가 이렇다, 뭐 고모님과의 관계가 어렵다, 뭐 이렇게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문제를 제시하면서 그것을 어, 상담받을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분리와 독립을 수용한 유대관계, 부모의 심리적인 독립에 대해서 어, 우리가 상담받을 수 있죠. 어, 이 결혼한 자녀도 문제이지만 어, 부모도 그 자녀를 뚝 띄어서 이유를 시키기 위해서 어, 상당히 고통스러운 부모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어, 애지중지 키운 내 딸, 애지중지 키운 내 아들 어, 하면서 그 아들을 어쩌면 이성인 그 배우자에게 빼앗기는 듯한 느낌도 들고 어, 그런 느낌도 결코 지울 수 없는 게 사실이랍니다. 물론 요새 부모들은 어, 부부 중심으로 너무 잘 살고 계시기 때문에 어, 많은 부분 자녀들에게 어, 베풀고 끝없이 베풀면서 아름답게 봐주지만 그렇지 못한 가족들도 종종 있는데요. 어, 그런 가족들에게 어, 이렇게 가족 상담을 받아보는 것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새로운 가족의 규칙과 역할을 형성하자. 어, 그래서 우리가 어쩌면 어, 올빼미 가족과 종달새 가족이 있으면 어, 서로 충돌되겠죠. 어, 여성은 밤늦게까지 이제 올빼미형이라 어, 일하고 뭐 그 밤에 일하는 게 이제 습관으로 되어 있다면 어, 어, 그 배우자의 남성은 새벽부터 일어나서 아주 바쁘게 일하면서 저녁에는 아홉 시 정도 되면 이미 이제 꿈나라로 음, 잠자리에 들어야 되는 이런 것인데 여성하고 그게 안 맞을 때는 화가 나겠죠, 서로. 그래서 어, 나는 집에서 이렇게 열두 시 넘어서 꼭 어, 그때서야 잠이 들었는데 어, 당신이 아홉 시에 자니 우리가 한 시간씩만 좀 땡겨서 어, 서로 양보를 해보자. 너는 일찍 자는 연습, 너는 조금 좀 늦춰 자는 연습, 이런 거를 해보자. 예를 들면 이제 그런 규칙을 새롭게 어, 형성을 해야 되는데 어, 그런 것들을 둘이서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고 좋지만 혹시 둘이서 그것이 조정이 안 될 때는 또 상담을 받아보는 것도 좋겠죠. 그 다음에 성평등한 부부관계를 정립하는 것. 요새 젊은이들은 뭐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그 아이를 낳을 때, 어, 어떻게 낳을 것인지, 뭐 심지어 어디 가서, 어, 아이를 어떻게 낳는 방법까지 다 미리 연습하고, 또 하물며 그 분만할 때, 어, 그 아버지 되는 그런 배우자들이 다, 어, 그 상황을 도와주는 경우도 있고, 정말, 어, 평등하게 또 그리고 잘 살아갑니다. 어, 그런데 그렇지 못한 부부도 상당히 많죠. 어쩌면 아들에게 너는 평생 엄마의 소원이니 부엌에 들어가지 마라, 뭐 이런 부모도 아직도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렇게, 어, 여성이 만약에 일을 하게 된다면, 일을 한다면 남성들이, 어, 함께 가사도 도와야 되고, 아기를 씻기는 일부터 아이를 산책시키는 일, 뭐 여러 가지를 공동으로 잘 나누어서 그런 것들을 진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평등한 부부관계를 정립하는 것도, 어, 둘이서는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문화 차이 때문에. 그래서 전문적인 가족 전문가를 찾아가서 상담을 받으면서 이렇게 관계를 다시 정립하는 것도 좋겠죠. 그리고, 그리고, 어, 그런 모든, 어, 상담 프로그램 이전에 여러분들이 결혼 준비 프로그램이나 또 결혼 초기에 부부관계가 어떻게, 어, 잘 마련 관계를 형성할지 이런 것들, 그리고 부모가 되는 데 있어서 어, 지식을 얻을 수 있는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어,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어, 훌륭한 성인기로서 홀로서기가 된 이후에 어, 또 아주 나와 잘 맞는 배우자를 선택해서 어, 결혼에 임하고 또 그 결혼 생활에서 또 둘이 서로 사랑하면서 자녀들을 출산하면서 사는 계획까지 잘 마련하는 것이 이 결혼기 가족을 위한 어, 과제를 잘 해결하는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